래퍼들이 패션 업계랑 함께 일하는 일이 뭐 많잖아요. 콜라보라든지 뭐 어떠한 라인을 담당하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 경우는 많은데, 브랜드를 런칭하는 경우는 저희는 손에 꼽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자기 브랜드를 하면서 컬렉션 하는 사람들은 잘 없었죠. 뭐 퍼렐 윌리엄스가 지금 루이비통 하고 있지만은 자기 개인 브랜드도 아니니까요.
네. 그렇죠. 아, 근데 BBC는 뭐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BBC요. 근데 BBC가 컬렉션 스타일도 아니고 게다가 단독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니고랑 이제 같이 이제 운영했던 거라서 자기 브랜드로 런칭하는 경우가 이지가 좀 그런 경우인가요?
그렇죠. 그냥 브랜드니까. 니고랑. 네, 이지 말고 딱히 그렇게 떠오르는 쇼까지 진행하는 그런 브랜드는 딱히 떠오르진 않네요.
네.
근데 이번에 저희 영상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에이셉 라키가 컬렉션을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그 이제 우리 같이 보면서 컨텐츠 해보자 해서 저도 일부러 안 봤거든요.
네.
대충 보기는 했지만 뭐 이거를 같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네. AWG 브랜드 이름이죠.
네.
맞죠?
네네.
근데 AWG가 이게 아마 첫 컬렉션이잖아요. 맞죠?
네, 첫 컬렉션.
하기 전에 몇 년 전에는 뭐 니들스랑도 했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약간은 그래도 노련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안 해봤던 일이 아닐 거니까.
그리고 워낙 패셔니스타로 유명하고 뭐 콜라보를 통해서 어느 정도 감각도 익혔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또 주변에 얼마나 또 많겠어요. 써보일 사람들 워낙 또 많을 거니까.
맞습니다. 하이피스트에서 사진을 추려 놨더라고요.
네.
그걸 같이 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AWGE를 OG라고, 그러니까 OG를 좀 굴리는 발음이죠.
네. 아,
OG라고 하기도 하고 OG라고도 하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컬렉션 이름이 American Sabotage라는 이름인가 봅니다.
사보타지가 뭐예요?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덩크에 있던 이름이 사보타지라는 게 있었는데, 그래서 찾아보니까 뭐 태업 이런 뜻도 있고 불어에서 파생된 말 같아요.
네, 네. 약간 뭐 좀 노동자, 뭐 노동계층 약간 이런 좀 저항 정신이 담겨 있는 그런 뜻 같아요.
네, 그렇죠.
뭐 공포, 파괴 이런 것만 했을 때 밝은 얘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네. 라키는 또 할렘 출신이고 어릴 때 형이 죽고 막 이랬던 거기 때문에 종종 뉴욕 거리에 앉아서 부자부터 빈곤층까지 관찰했다고 하는 거 보면 또 뉴욕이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오만 사람 다 있고 하니까, 그리고 자기가 어렸을 때 경험했던 것을 조금 게토 문화를 좀 쇼에서 보여주고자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기까지만 들어봤을 때는 대충 그려져요. 어떤 옷들을 이렇게 좀 테마에 담았을지 느껴지는데 아니길 바랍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옷이지 않겠습니까? 뭐 장황한 말보다.
그렇죠. 전부죠. 네. 와, 라키 스타일. 라키가 형님도 잘 아시겠지만은 구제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스타일, 옛날 올드 흔히 말하는 가다마이 그런 거에다가 빈티지 청바지를 많이 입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힙합에서 약간 보여주는 자유로움보다는 약간 이런 올드 마이 각진 이런 어깨 들어가 있는 것들을 한 번씩 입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담은 것 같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브랜드에서 중요한 뭐 로고 플레이를 한 저런 6패널 캡이라든지 뭐 가방으로 one point 주는 게 딱 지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또 여기서 컬렉션에 쓰였던 신발들이 또 퓨마가 많다고 하거든요.
네. 신발 푸마네요, 보니까.
네, 퓨마의 모터 계열의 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임명이 됐다고 해서 뭐 모터 자켓이랑 신발 같은 거 발매한 소식을 보긴 봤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넘기긴 했는데 그 신발들을 좀 컬렉션에 쓴 것 같긴 해요. 네, 여성복도 진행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tailoring이 들어갔고 또 뭐랄까요, 포멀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자주 입는 그런 느낌보다는 나도 이런 거 할 수 있어 라는 느낌을 좀 보여주는 것 같긴 해요.
이제
이제 좀 지 스타일이 나왔는데
자켓을 뒤로 입은 거죠, 맞죠?
뒤집어 입은 것 같네요.
그렇네요, 맞죠? 자켓 바지 같은 거 봤을 때 이거는 제가 볼 때 쇼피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난해하네요. 약간 디자인이.
네, 좀 뜯어가지고 좀 갈기갈기 찢어놨는데 이런 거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기현 씨도 저랑 느낌이 비슷할 것 같은데 약간 좀 억텐인 느낌이 나긴 합니다.
네. 네. 방금 첫 번째 사진이랑 지금 다다음 거 제품을 넘겼을 때 스타일이 완전 상반되잖아요. 근데 글을 아까 읽었을 때 뉴욕의 부자층부터 빈곤층까지 이렇게 다뤘다고 하는데 그 격차를 제가 볼 때 너무 격하게 보여주려고 노력한 것 같은.
네. 그렇죠. 그리고 나 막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것도 하고를 좀 보여주는 욕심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굳이 이런 MA1을 뒤집어 입는 것보다는 제대로 입었어도 그런 무드를 충분히 낼 수 있었을 텐데
네. 네. 단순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또 뭐 경찰을 뭐 한 건지.
난해하네 좀. 맞죠?
네.
약간 지금 요 뭐야, 모자 이거 크로닉 아닙니까? 맞죠?
네.
이거는 닥터드레가 옛날에 피지 대마초 모자를 한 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볼 때 그거를 좀 약간 테마한 것 같긴 한데,
네. 그리고 저런 방탄조끼는 또 헬무트랭에서 99년도 뭐 이런 데서 나왔는데 라키의 Praise the Lord 뮤비에 나오면 지가 그걸 입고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에 그냥 자기가 경험하고 영감받았던 음악 패션에서 조금 그걸 자기식대로 풀어내는데 아직은 솔직히 조금 어설픈 느낌이 있지 않나.
네. 네.
네.
전체적으로 컨셉이 이런 컨셉일 거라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갑자기 테일러 수트가 나오고 하니까 약간 조금 당황했어요.
네.
근데 신발 보면은 스피드캣 푸마를 다 신고 있네요, 맞죠?
요즘에 또 국내에서도 스피드캣 같은 게 인기는 있다고 들었는데 라키 자체가 퓨마에서 지금 일하고 있다 보니까 좀 네.
네네. 같이 협업한 거죠. 신발은 많이들 사니까 이런 식으로. 다음 거 볼까요?
네. 점점 과해져요. <laughs> 저런 얼굴에 반다나 쓰는 건 또 솔로이스트에서도 했잖아요.
네.
근데 또 라키가 솔로이스트를 꽤나 좋아했었기 때문에 쓰레기 봉투는 왜 들고 있는 건지 좀 알 수가 없네요.
아무래도 빈곤층을 나타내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당연하죠. 솔직하게 가는 겁니다.
패턴이 조잡한 것 같아요. 전에 제품도 바지도 길이도 그렇고요. 디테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통일이 안 된다고 좀 너무 좀 이거 쇼맨십이라고 하기에는 안 멋있는 것 같고요. 디테일이라고 하기에는 조잡한? 넘친 것 같은 느낌?
네.
몰라요. 뒤에 더 봐야 알겠지만 라키가 디자인을 차라리 스타일링을 했다고 말을 하면은 제가 그냥 아 그래 라키가 이런 거 할 수도 있지 뭐 얘는 전문 디자이너가 아니잖아 하는데 디자인까지 전부 얘가 가담을 해갖고 한 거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 너무 많은 걸 보여주려고 노력한 느낌?
네, 지금까지는 그렇죠. 좀 과해서 뒤죽박죽인 느낌이 있긴 합니다.
네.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인 게 분명히 자기가 얘기했듯이 뭐 빈곤층부터 부유한 층까지를 표현한다 해서 그렇게 설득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과한 느낌이 들죠.
네. 네.
바지를 한 두세 겹 팬티랑 해서 한 두세 겹 레이어드하고 이런 것도 컬렉션에서 자주 자주 나오긴 하는데 그럴 것 같으면 이런 액세서리가 조금 힘을 빼든지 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네. 네.
비슷한 감정인 것 같아요. 너무 의욕적이다 보니까 좀 넘친 느낌?
네. 네. 그렇게 생각해서 쇼니까.
네.
원래 톰 브라운도 쇼 컬렉션은 되게 막 솔직히 근데 그거는 쇼맨십으로 보였는데 요거는 제가 볼 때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막 이상 말도 아닌. <laughs>
이게 쇼맨십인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정확한 아직 의도는 제가 못 느끼겠거든요. 다음 거 보시죠. 얘가 지금 이제 보니까는 sagging을 약간 좀 컨셉 테마로 잡았네요. 맞죠? 전체적으로 다 팬츠가 다 sagging 돼 있는데 이제 막 레이어드 돼 있는 게
이게 아무리 컬렉션이라도 여기서 탐나는 아이템이나 뭐 나도 저렇게 연출해볼까라는 느낌이 들기 마련인데 아직까지는 좀 부담스럽고 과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있잖아요. 원래 이게 컬렉션 되게 막 명작들 컬렉션 보면은 넘길 때마다 와 정말 멋있다, 죽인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게 뎀나가 하려고 하는 그런 좀 기괴한 거를 좀 의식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네.
뎀나의 기량이 여기서 느껴집니다. 그 친구는 절제하지 않은 느낌들이 있어요.
아,
분명히 자유롭고 되게 막 자기 세계에 갇혀있는 사람처럼 하는데 개멋있거든요.
그렇죠.
우아우아해요.
그리고 그 다름 속에 또 통일되어 있는 것도 있잖아. 컨셉이 통일되어 있는 느낌이긴 한, 그 속에서 자유로운데 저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뎀나가 하려는 거를 본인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자유로움과 그런 빈민층. 뎀나도 이주민 출신이니까 그런 거를 컬렉션에 많이 담아내는데 라키도 자기 아픔을 쇼에 드러내고 싶어 하긴 하지만 조금 그 표현력이 아직 좀 모자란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빵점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봤을 때. 왜냐면 이게 준비가 안 된 디자이너 같이 느껴지는, 형도 아시겠지만은 되게 좀 스타일링이 다양하잖아요. 어느 날은 수트 입었다가 또 어느 날은 솔로이스트 입었다가 되게 폭이 넓은데 그거는 자기 스타일링이지만은 또 디자인의 영역이랑 완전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이게 네.
스포츠로 치면 선수가 감독이 됐을 때랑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은 에이 그래도 얘는 직업이 래퍼잖아. 얘는 직업이 래퍼고 디자이너가 아니잖아. 어느 정도 감안하고 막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건 말이 안 되죠. 프로로 디자이너 정식을 데뷔했으면은 프로에 다운 이제 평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앨범 제목이네요.
네, 이게 8월 말쯤에 나온다고 자기가 이 쇼에서도 틀은 것 같거든요. 비닐봉지를 아마 의상화한 것 같습니다.
이게 티를 이렇게 한 거지.
네, 티를 레이어드한 건지 얼굴에 또 티셔츠인지 저런 빈곤층의 홈리스들, 거지들을 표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네. 컬러 배치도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우와 나와야죠.
봤을 때 바로 우아, 넘길 때마다 우아 우아 나오고 와 죽인다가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이렇게 느낌이 들면은 그건 일단 애매한 거부터 시작이니까요.
그쵸, 그쵸. 네. 그래 멋있네.
제가 그래도 이 라키의 컬렉션 중에 제일 마음에 들긴 합니다. 비록 저 패치나 뭐 컬러랑 100달러인가요? 돈 따발이 들어있는 쓰레기 봉투 이런 것도 저는 제 눈에 좀 과하긴 한데, 뭐 청바지의 핏이라든지 저 보머에서 또 라프의 느낌이 또 나고, 후디에서 베트멍이라든지 자기가 좋아했던 브랜드들의 느낌도 나면서, 이제 이거는 마지막에 본인 등판, 본인 되게 멋있게 입었는데?
네. 네. 자기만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든 게 아닌가.
제가 이제 이것도 내절인지 모르는데 모델들보다 라키가 더 멋있게 입은 것 같긴 해요.
멋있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는 거 공감하시는 분도 있고, 뭐 아닌데 나는 멋있는 것 같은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조금 라키가 첫 쇼다 보니까, 그리고 곧 나올 앨범에 대한 그런 연관성을 위해서도 조금 과한 듯하게.
네. 네. 저는 라키가 지금 자기가 입고 있는 거 정도로만 덜어냈으면 되게 좀 이렇게 괜찮다.
그럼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되게 라키도 디자이너로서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지금 라키가 입고 있는 스타일이랑 얘가 그리고 컬렉션에서 보여줬던 거랑은 완전 달라요 지금.
그렇죠.
네.
여기에 포인트가 두세 개라고 치면 컬렉션으로 쳤을 때는 한 6, 7개가 포인트여서 너무 좀 난잡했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많이 좀 그렇죠.
축구 잘하는데 감독 잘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네.
어쨌든 근데 저는 너 그래서 살 거냐 하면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형도 잘 아시겠지만 또 그 컬렉션에서 나오는 옷이랑 또 이제 피스를 또 판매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또 피스 전용이 또 따로 있잖아요.
그렇죠.
또 옷이.
맞습니다. 컬렉션을 좀 과하게 표현했어도 막상 이제 발매한 모델은 좀 덜어낸 것들이 많거든요. 모든 브랜드에서 그렇듯이 발렌시아가도 그렇고 과거 헬무트랭도 컬렉션이랑 무드는 똑같은데 많이 덜어낸 게 실제로 리얼웨이에서 많이 입으시니까.
네. 네. Scape 컬렉션이 제일 처음 열렸을 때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네.
저희처럼 이렇게 막 보고 와, 저건 좀 너무 지나치다 했을까요? 아니면은 정말 멋있는 예술품이다라는 반응을 했을까요? 평가라는 거는 오늘 하루로 평가되는 게 아니에요. 한 5년 정도 지나고 또 한 7년, 왜냐면 디오르 2004년도 컬렉션이 막 다시 유행하고 했던 것처럼 옛날 컬렉션들이 다시 이렇게 재조명 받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맞습니다. 네. 많죠. 엄청 많죠.
그래서 이것도 시간이 지났을 때는 또 평가가 또 저희가 다르게 또, 아, 그때는 그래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는 또 다르네, 멋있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요거만큼은 제가 볼 때 그런 생각 안 들 것 같아요.
네.
여전히 10년 지났을 때 봐도 여전히 내가 내 눈에는 정신없다.
정신없다. 뒤죽박죽이다는 공감합니다.
네.
그 중에 몇 가지 아이템이 눈에 들어오긴 했지만 되게 기대하지 않아서 뭐 실망스럽다 이런 표현은 좀 그렇긴 한데, 라키 본인이 입는 정도로 조금 욕심을 덜었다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
네. 라키가 이제 어쨌든 간에 음악으로 활동한 지 벌써 10년 넘었잖아요. 퍼렐 윌리엄스도 루이비통 지금 하고 있고 카니에 웨스트도 지금 패션 운영하고 있으니까 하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퍼렐이랑 카니를 다시 보게 됩니다.
예.
그 둘이가 왜 롱런을 하고 여전히 아직까지도 입김 한 번에 막 좌지우지 되는지에 대해서 아, 이게 클래스구나. 라키가 이상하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 친구도 이제 데뷔를 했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을 두고 보면 또 변할 수가 있잖아요. 라키 이전에 퍼렐 윌리엄스나 카니에 웨스트가 해왔던 행보에 대해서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실망스러운 게 있죠, 저는.
네. 그들이 GOAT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